아니 여보, 일억이나 넣어놨는데 한 달 이자가 이십 몇만 원이 전부래. 이걸로 어찌 살아?
어머, 여기 보니까 똑같은 일억으로 세금 한 푼 없이 월 육십만 원 받는 법이 있다네요?
진짜요? 은행은 그런 말 없었는데 우리만 바보처럼 손해본 거 아니요?
기준을 모르니까 그렇죠? 지금 바로 확인해봐요, 빨리요.
여러분, 요즘 잠은 좀 편안히 주무시나요? 아마 휴대폰을 켜면 하루에도 몇 번씩 평생 월급을 만들어준다거나 이자가 두 배가 된다는 광고 문자가 떠서 마음이 덜컥 흔들리실 겁니다. 통장에는 매달 꼬박꼬박 이자 알림이 찍히기는 하는데 마트 가서 장바구니를 채우다 보면 해가 갈수록 물가는 무거워지고 내 통장 잔고는 생각보다 너무 작아서 깊은 한숨이 나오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똑같은 돈을 모았는데 왜 누구는 해외여행 다니며 편안하게 살고 나는 왜 이렇게 매달 통장 숫자를 보며 불안해해야 할까? 하는 서글픈 마음이 드셨나요? 한 달에 고작 이십만 원 차이만 나도 일 년이면 이백사십만 원이고 삼십만 원 차이면 일 년에 삼백육십만 원 안팎의 거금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 돈이면 일 년에 한 번 손주들 전집을 사주거나 부부가 근사한 온천 여행을 다녀올 수 있는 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려운 경제 용어 다 빼고 여러분의 소중한 목돈이 끊기지 않는 월급처럼 들어오게 만드는 정확한 확인 순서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특히 영상 중간에는 은행에 가서 상담받을 때 직원의 입을 딱 막아버리고 주도권을 잡을 수 있는 세 문장 질문도 공개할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오늘 영상의 앵커 문장은 이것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목돈은 나눠야 평생이 편해집니다. 자, 먼저 오늘 영상의 중심을 잡아줄 기준선 한 문장부터 드립니다. 비상금은 지키고 생활비는 흐르게 합시다. 이 한 줄만 머릿속에 딱 잡고 있으면 아무리 화려하고 과장된 광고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내 상황에 딱 맞게 자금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 육십 년 대생분들은 목돈을 그냥 은행 예금에만 넣어두면 시간이 갈수록 불안해질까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이자는 세금을 떼고 들어오는데 생활비는 매달 정해진 날짜에 무섭게 빠져나가고 무엇보다 물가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조용히 아주 무섭게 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은행이 나쁘다는 뜻이 아니라 돈의 용도가 한 통장에서 섞여버리면 노후의 불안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계산 시연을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 종이 한 장 꺼내셔도 좋고 그냥 귀로만 따라오셔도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 목돈 일억 원을 연 이자율 삼 점 오 퍼센트로 정기예금에 굴린다고 치겠습니다. 일억 원에 삼 점 오 퍼센트면 일 년에 삼백오십만 원이죠. 숫자로만 보면 꽤 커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국가가 떼가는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빼면 내 손에 들어오는 진짜 돈은 확 줄어듭니다. 오십사만 원이 세금으로 날아가고 남는 돈이 이백구십육만 원 안팎입니다. 이걸 다시 열두 달로 나누면 한 달에 고작 이십사만 육천 원입니다. 아니, 평생을 바쳐 모은 일억 원이라는 거금을 맡겼는데 한 달 용돈이 고작 이십오만 원도 안 돼? 이런 말이 절로 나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특히 우리 육십 년대생분들은 앞으로 삼십 년을 더 살아야 하는 세대입니다. 이 돈으로 손주들 용돈 주고 부부 병원비 내고 나면 남는 게 없다는 걸 이제는 현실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더 무서운 건 물가 상승의 습격입니다. 여러분, 요즘 마트 가서 배추 하나, 사과 하나 집기가 무섭지 않나요? 체감 물가는 매년 사 퍼센트 넘게 오르는데 내 통장에 찍히는 이십사만 원은 십 년 뒤에 십칠만 원어치 가치밖에 안 됩니다. 통장 숫자는 그대로지만 실제 살 수 있는 물건은 줄어드는 이른바 조용한 손실이 여러분의 노후를 야금야금 갉아먹는 겁니다. 육십팔 세 공무원 출신 최 선생님 사례를 다시 한번 보시죠. 퇴직금 일억 오천만 원을 은행에 넣어두고 나는 평생 원금 안 건드리고 이자만 써야지 하셨지만 결국 명절에 손주들 세뱃돈 주고 집수리 몇 번 하고 나니 생활비가 모자라 원금을 조금씩 꺼내 쓰기 시작했습니다. 오 년 뒤에 확인해 보니 일억 오천만 원이 어느새 구천만 원밖에 안 남았더랍니다. 이러다 내가 죽기 전에 돈이 먼저 바닥나서 자식들에게 짐이 되겠다는 그분의 목소리에서 느껴진 공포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노후 불안의 본질은 돈의 액수가 아닙니다. 이 돈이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는 불확실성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덩어리진 목돈이 아니라 죽을 때까지 수도꼭지 틀면 나오는 물처럼 끊기지 않는 평생 현금 흐름입니다. 그 해결책이 바로 오늘 상세히 알려드릴 즉시연금의 구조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즉시연금의 진짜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유튜브나 광고를 보면 일억 넣으면 월 칠십만 원 받는다는 얘기가 참 많죠? 하지만 여러분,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마세요. 그건 아주 특별한 경우이거나 과장된 숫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기준으로 육십오 세 남성이 일억 원을 즉시연금에 넣으면 실제로는 월 오십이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정도를 받는 것이 평균입니다. 물론 은행 이자 이십사만 원보다는 두 배가 넘게 꽂히는 게 사실이니 분명 매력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꼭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핵심 원리가 있습니다. 은행 예금은 내 일억 원이 통장에 그대로 박혀 있고 이자만 받는 구조지만 즉시연금은 내 원금 일억 원을 보험사에 맡기고 그걸 조금씩 쪼개서 이자와 함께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아까 여러분이 짚어주신 대로 내 원금을 갉아먹으며 받는 돈이라는 말이 틀린 게 아닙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부자들과 전문가들이 연금을 추천할까요? 거기엔 엄청난 반전이 숨어 있습니다. 즉시연금은 내 원금이 삼십 년 뒤에 다 떨어져서 영원이 되더라도 여러분이 백 세나 백십 세까지 건강하게 사신다면 보험사는 그 돈을 죽을 때까지 책임지고 계속 줘야 합니다. 만약 일억 원을 은행에 두고 매달 연금처럼 오십오만 원씩 빼서 쓴다면 딱 십육 년 만에 통장이 텅 비어버립니다. 육십오 세에 시작하면 팔십일 세에 돈이 한 푼도 남지 않게 되는 거죠. 요즘 팔십 대면 경로당에서 막내 소리 듣는데 몸은 건강한데 통장이 비어있는 끔찍한 상황을 상상해 보셨나요? 이때부터는 자식 눈치를 보거나 아픈 몸을 이끌고 다시 일터로 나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즉시연금은 바로 이런 장수 리스크, 즉 내가 가진 돈보다 더 오래 살게 되는 위험을 국가와 보험사가 대신 짊어지는 일종의 생명보험인 셈입니다.
자, 이제 은행 직원들이 절대 여러분께 먼저 말해주지 않는 치명적인 비밀, 건강보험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에서 확인을 안 하면 나중에 피눈물 납니다. 잘못하면 연금 조금 더 받으려다 한 달에 이십만 원 넘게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건강보험 제도는 연간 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는 순간 자녀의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가차없이 박탈됩니다. 예금 일억 원은 괜찮지만 퇴직금으로 사억이나 오억 원을 예금에 넣어두신 분들은 거기서 나오는 이자 소득 때문에 이 이천만 원 문턱을 훌쩍 넘게 됩니다. 그러면 자녀 밑에 있다가 갑자기 지역가입자로 튕겨나가서 매달 십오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씩 생돈을 건보료로 내야 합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거죠. 하지만 즉시연금은 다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까지 즉시연금 수령액은 건강보험료를 산정하는 소득 범위에서 제외되고 있습니다. 비과세 요건만 잘 맞추면 여러분이 월 삼백만 원을 받아도 건강보험료는 단돈 일 원도 안 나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진짜 정보의 힘이고 부자들이 소리 소문 없이 연금을 가입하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이쯤에서 아까 약속드린 세 문장 질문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은행이나 보험사 직원 앞에 앉았을 때 이 질문부터 던지세요. 첫째, 제가 중간에 돈이 급히 필요해서 해지하면 원금이 정확히 몇 퍼센트나 깎이나요? 둘째, 세금은 어떤 방식으로 붙고 제 소득 구간에서 정말 비과세가 확실한가요? 셋째, 이 연금이 나중에 내 건강보험료나 피부양자 자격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근거 자료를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 세 문장만 당당하게 말씀하셔도 상대방은 여러분을 만만한 고객으로 보지 못하고 가장 정직한 답변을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의 지갑을 실제로 두둑하게 해줄 실천 전략을 짜보겠습니다.
우리 식구분들, 연금이 좋다고 해서 전 재산을 털어넣는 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건 세 개 주머니 전략입니다. 첫 번째 주머니는 유동성 자금입니다. 전체 자산의 삼십 퍼센트 정도는 언제든 수수료 없이 뺄 수 있는 은행 예금에 두셔야 합니다. 갑자기 아파서 큰 수술을 하거나 자녀가 급하게 도움을 요청할 때 혹은 집수리를 해야 할 때 쓸 수 있는 비상금입니다. 이 돈까지 연금에 묶어버리면 나중에 해지할 때 큰 손해를 보기 때문에 반드시 따로 떼어놓으세요. 두 번째 주머니가 바로 오늘 강조한 생존 소득입니다. 전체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즉시연금에 넣으세요. 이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죽을 때까지 매달 들어오는 내 인생의 안전판입니다. 세 번째 주머니는 물가 방어용입니다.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금이나 배당주 혹은 인덱스 펀드 같은 곳에 투자해서 물가가 오르는 속도에 내 자산 가치가 뒤처지지 않게 대비하세요. 이렇게 삼 단계로 나누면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여기서 부부끼리 꼭 알아야 할 명의 분산 절세 비법을 공개합니다. 남편 명의로만 모든 연금을 들면 안 됩니다. 현재 즉시연금 비과세 한도는 일 인당 일억 원입니다. 만약 부부가 삼억 원의 여유 자금이 있다면 남편 명의로 일억 오천, 아내 명의로 일억 오천 이런 식으로 나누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래야 세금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나중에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더라도 아내는 본인 명의의 연금을 백 퍼센트 그대로 받을 수 있어 노후의 삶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국민연금 유족연금은 남편이 받던 금액의 육십 퍼센트만 나오지만 내 명의로 가입한 즉시연금은 끝까지 내 주머니를 지켜주는 효자가 됩니다. 일찍 죽으면 연금 낸 돈 아깝지 않냐는 질문도 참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 요즘 연금은 전부 보증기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십 년이나 이십 년을 보증으로 설정해두면 가입하고 일 년 만에 돌아가셔도 남은 구 년치나 십구 년치 연금액을 자녀나 배우자가 일시금으로 싹 다 돌려받습니다.
단돈 일 원도 허공에 날아가지 않으니 안심하고 가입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 지금 바로 하셔야 할 행동 네 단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지금 바로 거실 탁자에 앉아 종이 한 장 꺼내세요. 내 전체 목돈 중에 비상금으로 남길 돈과 평생 월급으로 바꿀 돈을 숫자로 나눠 적어 보시는 겁니다. 둘째, 내 통장 이자 알림 문자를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하세요. 세전 이자가 아니라 세금 떼고 내 손에 진짜 얼마가 들어오는지 적어보세요. 셋째, 이번 주 안에 보험사 최소 세 곳에 전화해서 비교 견적을 받으세요. 내 나이에 일억 넣으면 십 년 보증형으로 매달 얼마 나와요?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넷째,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가족이나 배우자에게 공유하세요. 우리 이제 이런 기준으로 노후 자금 정리하자라고 한마디만 하셔도 여러분의 노후는 절반 이상 완성된 것입니다. 여러분, 돈이 많은 사람이 무조건 행복한 게 아닙니다. 돈이 언제 바닥날지 모르는 불안이 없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입니다. 제 아버님도 일억 이천만 원을 들고 매일 밤 잠을 설치시다가 팔천만 원을 연금으로 돌리신 뒤에야 비로소 표정이 밝아지셨습니다. 아들아, 이제 손주들 용돈 줄 때 손이 안 떨린다. 다음 달에 또 들어오니까라고 말씀하시던 그 편안한 얼굴을 여러분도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에서 이건 딱 우리 집 얘기다 싶은 부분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여러분의 상황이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다음 영상의 주제를 정하는데 큰 보물이 됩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어제보다 오늘 더 따뜻하고 든든하시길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